드라마 한 장면 생생 중국어. 오늘 배워볼 표현이에요. 좀 이상해. 많이 변했다. 세상과 담을 쌓다. 드라마 한 장면 생생 중국어. 오늘은 두 개의 장면을 가지고 왔어요. 한 장면씩 다시 다뤄볼 거예요. 들리는 단어, 어떤 단어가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네, 짤막한 구문이 들린다면 그것도 챙겨주세요.
我已经长大了，你如果还叫小朋友的话，会不会有点别扭？我已经长大了，你如果还叫小朋友的话，会不会有点别扭？我已经长大了，你如果还叫小朋友的话，会不会有点别扭？
我已经长大了。我已经长大了。已经 이미 벌써 长大了。长大了. 다 컸다. 어, 이 정도는 문장으로도 쏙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다 컸어. 나 이미 다 성장했어. 我已经长大了。我已经长大了。你如果还叫小朋友的话，会不会有点别扭？你如果还叫小朋友的话，会不会有点别扭？ 문장이 좀 길지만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你 요건 떼어놓을게요. 너는 如果如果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어떤 의미죠? 네, 만약에. 네, 그런데 이 如果와 짝꿍처럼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쭉쭉쭉쭉 하다 보니까 的话,的话. 네, 무엇 무엇이라고 한다면, 네, 만약에 뭐뭐라고 한다면, 네, 같이 짝꿍처럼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둘 중에 하나만 사용이 되어져도 의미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如果만 있어도 되고요. 뭐뭐뭐 的话 요것만 있어도 똑같은 의미의 표현이 되어집니다. 자, 이제 가운데 부분 어떠한 말을 가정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还叫小朋友,还叫小朋友라고 하고 있습니다. 还 뭐지요? 아직도 여전히, 네. 그리고 叫, 叫 뭐예요? 뭐뭐라고 부르다. 네, 뭐라고 불러요? 小朋友 어린 친구, 꼬마 친구. 네, 무슨 말을 하고 있냐면 네가 만약에 여전히 아직도 꼬마 친구, 꼬마, 꼬마야 라고 부른다면, 네, 여기까지 해석해 보았어요. 이어서 볼게요. 会不会,会不会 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会라는 단어가 예측, 추측, 무엇 무엇일 것 같아, 무엇 무엇 할 것 같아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정반 의문문으로 나왔죠. 무엇 무엇 할 것 같아, 안 같아? 네, 무엇 무엇 하지 않을까? 요 정도의 의미가 되어지겠죠. 그리고 이어서 有点别扭,有点别扭. 일상에서 많이 활용해 볼 법한 표현입니다. 别扭,别扭라는 단어가 어색하다, 불편하다, 네, 껄끄럽다 이러한 의미로 활용이 되어지기도 하고, 네, 또 때에 따라서는 괴팍하다, 고집스럽다, 까탈스럽다, 까다롭다 이러한 의미로도 활용이 되어져요. 그래서 别扭的女朋友,别扭的女朋友라고 한다면, 네, 까다로운 여자친구, 뭐 까탈스러운 여자친구 정도의 의미로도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有点이 같이 붙었어요. 왜일까요? 네, 有点의 의미가 약간 조금, 네, 불만스러운 것에 약간 조금을 표현해 주고 싶을 때 有点 같이 활용해 주지요. 네, 有点别扭. 네. 이 까탈스럽고 고집스럽고 어색하고 불편한 거 한꺼번에 표현해 볼까요? 네, 좀 이상해 정도로 우리가 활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좀 이상해. 有点别扭，有点别扭. 다시 문장으로 돌아왔어. 会不会有点别扭?会不会有点别扭? 네, 어떻게 이해해 볼 수 있겠어요? 좀 이상하지 않을까? 약간 어색하지 않을까? 이 정도의 의미가 되어지겠네요. 你如果还叫小朋友的话，会不会有点别扭？你如果还叫小朋友的话，会不会有点别扭？
我已经长大了，你如果还叫小朋友的话，会不会有点别扭？
能长多大，还不是一个小朋友？能长多大，还不是一个小朋友？能长多大，还不是一个小朋友？
이번에는 남자 주인공의 대사입니다. 能长多大？还不是一个小朋友。能长多大？还不是一个小朋友。能能 네, 무엇 무엇 할 수 있다라는 의미의 조동사이지요. 长多大,长多大. 여기에서 长,长 역시도 네, 성장하다, 자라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 多大,多大, 네, 얼마나 크니? 라는 의미로 이해해 볼 수도 있고요. 네, 우리 이 多大라는 표현 언제 또 활용하지요? 네, 나이를 물어볼 때도 사용을 하지요. 你多大?你多大 하면 당신은 몇 살입니까? 라는 의미로도 활용을 해요. 이 구문 能长多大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겠어요? 네, 얼마나 클 수 있겠니? 얼마나 성장할 수 있겠니? 네, 요 정도의 의미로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어서 还라는 단어는 여전히 아직도 네, 일단 떼어 놓을게요. 뒤에 보니까 不是一个小朋友,不是一个小朋友라고 되어 있어요. 글자대로만 해석을 해 본다면 하나의 꼬마 친구가 아니다 이겠죠. 네, 얼마나 클 수 있는데 여전히 하나의 어린 친구가 아니다. 뭔가 이상하지요. 어떠한 의미일까요? 사실 이 문장은 하나의 글자가 생략되어진 문장이에요. 이 문장을 완벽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글자가 꼭 필요합니다. 어떠한 글자일까요? 네, 문장 끝에 마, 마라는 <laughs> 글자가 나와 주어야 해요. 네, 여전히 아직도 하나의 어린 친구가 아니니? 네, 요렇게 되어지는 문장입니다. 자, 요 문장을 이해하는 팁이 있었어요. 뭔가를 부정형으로 해서 물어볼 때, 부정형으로 물어보는 문장을 만났을 때는 不라는 글자와 마라는 글자를 한꺼번에 지우고 문장을 보셔야 된다고 했어요. 이 남자 주인공이 정말 하고자 하는 말은 뭐예요?
还是一个小朋友.还是一个小朋友. 주어가 생략되었죠? 你还是一个小朋友. 너는 여전히 아직도 어린 친구이다. 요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여전히 어린 꼬마지. 요 말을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데 일상에서 회화에서 이렇게 종종 왕왕 문장 끝에 있는 마가 생략이 되어집니다. 네, 그렇더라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이해할 수 있는 팁은 또 무엇일까요? 네, 대사를 듣다 보면 문장 끝이 살짝 올라가져요. 그러니까 还不是一个小朋友 라고 하는 게 아니라 还不是一个小朋友 요렇게 되는 거죠. 문장 끝이 살짝 올라가지는 거, 그것으로 우리는 눈치를 채야 합니다. 能长多大？还不是一个小朋友。能长多大？还不是一个小朋友。
能长多大，还不是一个小朋友。
对，还是个小孩儿。两年，嘉许哥确实也老了。沧桑。对，还是个小孩儿。两年，嘉许哥确实也老了。沧桑。对，还是个小孩儿。两年，嘉许哥确实也老了。沧桑。
어렸을 때부터 짝사랑하던 오빠에게 어, 나 이제 다 컸어. 이제 어린 친구라고 하지 않는 게 좋지 않겠어? 라고 했더니 어, 네가 뭘 다 커. 여전히 아직 꼬마지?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여자 주인공이 뭐라고 하고 있죠? 对，我还是个小孩。对，我还是个小孩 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对, 맞아. 我 나는 还是个小孩 여전히 아직도 하나의 어린아이지. 나는 아직 어린애지 라고 답을 하고 있네요. 좀 짠해요. 对，我还是个小孩。对，我还是个小孩。两年，嘉水哥确实也老了，沧桑了。
两年，嘉许哥确实也老了，沧桑了。两年，两年, 네, 이 년이죠. 이 년 동안 嘉许哥, 嘉许哥, 네, 嘉许는 남자 주인공의 이름이에요. 哥 오빠, 嘉许 오빠는 确实也老了.确实也老了 라고 돼 있어요. 确实,确实 배운 적은 없지만 알 것 같은 단어죠. 네, 확실히, 네, 정말로, 네, 알고 계시는 그 의미 맞습니다. 네, 이 년 동안 지아슈 오빠는 확실히 늙었네. 이렇게 되어지겠죠? 그리고 이어서 沧桑了,沧桑了. 沧桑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약간의 관용적인 표현으로 활용이 되어지는데 어, 세상의 온갖 풍파, 어떤 긴 세월 동안 겪은 고생, 네, 세월의 흔적, 요런 걸 의미를 해요. 거기에 了가 붙어 있지요. 그런 온갖 고생, 풍파, 세월의 흔적을 뭐 겪었다 정도의 의미로 활용이 되어지는데요. 어, 우리나라식으로 표현을 하면 그냥 <laughs> 간단하게 어, 많이 변했다. 뭔가 세월의 흔적이 느껴진다. 요 정도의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남녀 주인공이 이 년 만에 만난 거죠. 이 년 동안 짜슈 오빠는 확실히 늙었네. 많이 변했다. 이런 의미가 되어지겠네요. 两年，嘉许哥确实也老了，沧桑了。两年，嘉许哥确实也老了，沧桑了。
对，还是个小孩。两年，嘉许哥确实也老了，沧桑了。
上课要与世隔绝。
当然要与世隔绝，如果不与世隔绝的话，我怎么考得上银河大学？
어떤 단어들이 귀에 들어오시죠? 혹시 上课,上课 들리셨을까요? 네, 수업하다 이겠죠. 또 当然,当然, 네, 당연히 귀에 <laughs> 들어오셨을 거예요. 당연히, 네, 그렇죠? 그리고 如果 뭐뭐뭐 的话,如果的话 들리셨나요? 요번에는 귀에 쏙 들어오셨을 것 같은데, 네, 만약에 뭐뭐라고 한다면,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쯤은 있을 것 같아요. 怎么, 怎么, 네, 어떻게 라는 단어이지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上课要与世隔绝。
当然要与世隔绝。如果不与世隔绝的话，我怎么考得上银河大学？
혹시 考得上,考得上이라는 구문 들리셨을까요? 네, 考得上 어떠한 의미죠? 考上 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考上 할 수 있다. 考라는 것은 시험 보다예요. 시험을 봐서 上 올라가는 거니까 네, 합격하다겠죠? 네, 합격하다 考上을 활용을 해서 考上大学,考上大学라고 하면 대학에 합격하다라는 의미가 되어집니다. 네, 考得上 어떤 의미겠어요? 네, 합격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어지겠죠? 그에 이어서 颐和大学,颐和大学라는 것도 나와요. 네, 대학교의 이름이 이허인 거죠. 이허 대학 정도 되어지겠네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上课要与世隔绝。
当然要与世隔绝。如果不与世隔绝的话，我怎么考得上银河大学？
上课要与世隔绝。上课要与世隔绝。上课，上课 수업하다죠? 뒤에 보니까 要与世隔绝，要与世隔绝라고 돼 있어요. 要,要 무엇 무엇 해야만 한다. 여기까지는 알 것 같아요. 뒤에 있는 이 与世隔绝,与世隔绝 어떠한 의미일까요? 与世隔绝,与世隔绝라는 구술이 여러 번 반복이 되어지고 있는데 与, 与라는 글자는 현대말로 한다면 和, 和, 네, 무엇 무엇과 무엇 무엇과입니다. 世, 世라는 글자는 네, 세상 세이지요. 그러면 与世 하면 세상과 정도 되어지겠죠? 그 뒤에 隔绝, 隔绝, 네, 단절하다, 차단하다, 막다, 막히다, 끊어지다, 끊다. 네, 이러한 의미로 활용이 되어집니다. 与世隔绝,与世隔绝. 그렇죠. 세상과 담을 쌓다, 세상과 단절하다, 세상과 담을 쌓고 살다라는 의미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장 해석되어지겠죠? 수업을 할 때는 세상과 담을 쌓아야 한다. 네, 수업 중에는 외부와 연락을 끊어야 한다. 이러한 의미 정도 되어지겠죠. 네, 그런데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上课要与世隔绝. 네, 이렇게 문장 끝이 살짝 올라가져 있는 걸 감으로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역시나 문장 끝에 마가 생략이 되어진 거죠. 마가 있는 상태로 해석을 해본다면 어떻게 돼요? 上课, 수업하다인데 여기서 공부할 때 정도로 이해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공부할 때 어, 세상과 단절해야만 하는 거니? 공부할 때 연락을 끊어야만 하는 거니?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上课要与世隔绝。上课要与世隔绝。
上课要与世隔绝。
当然要与世隔绝。如果不与世隔绝的话，我怎么考得上颐和大学？
当然要与世隔绝。当然要与世隔绝라고 답을 하고 있죠. 当然, 당연히 要与世隔绝, 세상과 단절을 해야지. 당연히 세상과 연락을 끊어야지. 当然要与世隔绝。当然要与世隔绝。如果不与世隔绝的话，我怎么考得上颐和大学？如果不与世隔绝的话，我怎么考得上颐和大学？ 이제는 如果的话，如果的话는 좀 귀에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가운데 부분이 좀 안 들린다 하더라도 如果가 나왔을 때 아, 만약에 라는 의미구나. 어, 的话도 있네. 네, 만약에 뭐뭐라고 한다면 요거 정도는 네, 확실히 알아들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가운데 볼게요. 不与世隔绝.不与世隔绝라고 하고 있어요. 与世隔绝가 세상과 단절하다니까 不与世隔绝 세상과 단절하지 않다. 네, 만약에 세상과 단절하지 않는다면, 만약에 세상과 연락을, 연결을 끊지 않는다면 이라는 의미가 되겠, 되어지겠죠?
怎么考得上?怎么考得上?怎么 어떻게 考得上 합격할 수 있다. 네, 怎么考得上 어떻게 합격할 수 있겠어? 颐和大学颐和大学 이허 대학에. 그렇죠. 내가 어떻게 이허 대학에 합격할 수 있었겠어?
上课要与世隔绝。
当然要与世隔绝。如果不与世隔绝的话，我怎么考得上颐和大学？我已经长大了，你如果还叫小朋友的话，会不会有点别扭？